구독, 좋아요 꾹꾹.
여러분 반갑습니다. 말씀창고의 서현 목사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 항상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열왕기하 11장 1절부터 12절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은 다윗 후손을 지키시는 하나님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에게 약속하셨습니다. 다윗 왕조가 영원할 것이라는 약속입니다. 그 약속은 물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완성이 됩니다만 그 후손들 가운데 후손이 끊어질 위기를 맞이하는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기억하시고 다윗의 후손을 지켜주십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함께 묵상해 보기 원합니다. 1절부터 말씀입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가의 모든 사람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나 요람 왕의 딸이며 아하시야의 누이인 여호세바는 왕자들이 죽임을 당하는 가운데서 아하시야의 아들 요아스를 몰래 빼내 도망쳐 나왔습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죽임당하지 않게 하려고 왕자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겼습니다. 요아스는 자기 유모와 함께 여호와의 성전에서 6년 동안 숨어서 지냈고 그동안 아달랴가 그 땅을 다스렸습니다. 7년째 되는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내 가리 사람의 백부장들과 호위병의 백부장들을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자기에게로 불러들였습니다. 여호야다는 백부장들과 언약을 맺고 여호와의 성전에서 그들이 맹세하도록 시켰습니다. 그러고는 왕의 아들을 그들에게 보여주었습니다. 여호야다는 그들에게 말했습니다. 너희가 할 일은 이렇다. 안식일에 당번을 나눠 3분의 1은 왕궁을 지키고 3분의 1은 수루문을 지키고 3분의 1은 호위대 뒤에 있는 문을 지키라. 이와 같이 너희는 왕궁을 철저히 지키라. 안식일에 임무를 쉬는 너희 가운데 두 무리는 왕을 위해 여호와의 성전을 지키라. 너희는 각자 손에 무기를 들고 왕 주위에 둘러서서 왕을 호위하라. 누구든 너희 대열에 다가오는 사람은 죽이라. 너희는 왕이 드나드실 때 왕께 가까이 있으면서 왕을 지켜야 한다. 백부장들은 제사장 여호야다가 명령한 그대로 했습니다. 그들은 각각 자기 부하들 곧 안식일의 당번인 부하들과 임무를 쉬는 부하들을 이끌고 제사장 여호야다에게 갔습니다. 그러자 여호야다는 여호와의 성전에 있던 다윗 왕의 창과 방패들을 백부장들에게 주었습니다. 호위병들은 손에 무기를 든 채 창을 둘러싸고 성전 오른쪽부터 성전 왼쪽까지 제단과 성전 곁에 섰습니다. 여호야다는 왕의 아들을 데리고 나와 왕관을 씌우고 율법책을 왕의 아들에게 주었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그에게 기름을 부어 그를 왕으로 삼고 박수를 치며 왕께 만세라고 소리질렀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악한 여인 아달랴가 등장합니다. 아달랴는 어떠한 사람이었을까요? 아달랴는 유다의 이세벨이라고 불릴 정도로 악한 일을 하였습니다. 그녀를 통해서 바알 숭배가 퍼졌던 것이죠. 그런데 예후가 아하시야를 죽인 그 소식을 듣고 아달랴는 왕가 사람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때 여호세바가 요아스를 몰래 빼돌려서 살아남게 합니다. 그리고 요아스는 숨어서 지내다가 7년째 되던 해에 제사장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왕으로 세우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요아스가 왕이 된 것을 기뻐합니다. 이것이 오늘 말씀의 전체적인 흐름입니다. 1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하시야의 어머니 아달랴는 자기 아들이 죽은 것을 보고 일어나 왕가의 모든 사람을 다 죽였습니다. 그러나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요? 요아스를 몰래 빼내서 도망쳐 나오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요아스가 죽임당하지 않게 하려고 왕자와 그의 유모를 침실에 숨기고 결국 요아스는 유모와 함께 성전에서 6년을 숨어서 지냈고 그동안 아달랴가 그 땅을 다스렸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첫 번째 사실이 있는데요. 하나님은 죽음 가운데서 살려주신다는 것입니다. 아달랴가 왕가의 모든 사람들을 다 죽이고 권력을 잡습니다. 그러나 여호세바가 요아스를 몰래 빼내서 살려냅니다. 여러분, 죽음 가운데서 하나님은 요아스를 살려주십니다. 요아스가 살아나게 하십니다. 그리고 6년 동안 숨어 있으면서 들키지 않게 하십니다. 이것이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요 돌보심입니다. 물론 그동안 아달랴는 악한 일들을 저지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요아스를 기억하고 그를 살리시고 그를 사용하십니다. 왜 그랬을까요? 결국 요아스보다는 하나님께서는 다윗과 하신 그 약속을 잊지 않으셨기 때문입니다. 다윗 왕조가 없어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이 일들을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죽음 가운데서 우리를 살리십니다. 사랑하는 말씀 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언약 백성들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은 우리를 죽지 않게 하시고 죽음 가운데서 살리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죽어도 다시 살아나게 하십니다. 예수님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처럼 예수를 믿는 우리들도 다 같이 주님의 부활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죽음이 우리를 무섭게 하지 못합니다. 죽음이 우리를 이기지 못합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우리가 믿는 믿음인 것이죠. 주님께서 주시는 이 믿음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하실 일들을 소망하며 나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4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7년째 되던 해에 여호야다가 사람을 보냅니다. 그리고 사람들을 불러 모으게 되죠.
이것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있는데요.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6년 동안 숨어 있었죠. 이제 7년째가 됩니다. 그때에 여호야다가 백부장들과 언약을 맺고 요아스가 왕이 되도록 합니다. 요아스가 원해서 이 일들이 일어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말씀에 요아스가 등장합니다만 요아스는 특별히 하는 것이 없습니다. 매우 수동적입니다. 숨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부였습니다. 요청한 것도 아닙니다. 내가 왕이 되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야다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정확한 때에 정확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시고 준비해 주셔서 왕이 되게 하시는 것이죠. 숨어있는 기간 동안에 요아스는 매우 힘들었을 것입니다. 자신의 생명이 매일 위태로운 상황 가운데서 살았을 것입니다. 미래가 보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내가 왕이 될 수 있을까? 생각도 할 수 없는 어둠 속에서 살아갔습니다. 그러나 때가 되자 하나님은 여호야다를 통해서 요아스를 세워주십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주의 깊게 기다려야 합니다. 하나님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시는 사람이 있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모든 것들을 우리가 주의 깊게 기다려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일을 살펴보면 참 특이하고 놀랍고 그런 가운데서도 공통적으로 우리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그것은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께서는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보이는데 뒤에서 여러 가지 일들을 다 준비하셔서 그것이 폭발적으로 드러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도 사실 6년 동안 특별히 하나님께서는 하시는 일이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러나 때가 되자 하나님은 수많은 사람들이 모이게 하시고 왕으로 세워지게 하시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고 기도하고 기다려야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말씀창고 가족 여러분, 여러분께 오는 하나님의 때를 기대하고 기도하며 기다리십시오. 하나님의 때가 반드시 임하기 때문입니다. 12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야다는 왕관을 씌우고 왕을 세우게 되는데 사람들은 그를 왕으로 삼고 박수를 치며 왕께 만세라고 소리 질렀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는데요. 백성들이 기뻐했다는 것인데 요아스가 왕이 된 것을 기뻐했다는 것은 단순히 백성들이 기뻐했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다윗 왕조를 회복하신다는 의미입니다. 아달랴의 통치 때문에 다윗 왕조는 끊어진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십니다. 특별히 바알이 득세하고 또한 나쁜 통치자가 나라를 다스리는 가운데 고난과 환난을 겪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기뻐합니다. 그때가 되었을 때 이렇게 기뻐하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볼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은 사람을 예비하시고 또한 때를 준비하시는데 하나님께서 왕으로 세울 때 혼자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이 기뻐하는 것을 통하여서 함께 모든 사람들이 기뻐하고 특별히 왕으로 세워진다는 것은 백성이 없으면 불가능한 일이지 않습니까? 이 왕으로 세워질 때 다스림을 받는 백성들이 기뻐했다는 것은 공동체 전체의 회복을 의미합니다. 다윗 왕조가 회복됐다는 것은 다윗의 자손들이 단순히 왕위에 올랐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뻐하는 백성들이 있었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후손들만 세워주시는 것이 아니라 그들과 함께하는, 그들을 따르는 백성들을 세워주심으로 말미암아 아름다운 공동체를 세워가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이 왕으로 오심을 기뻐하는 백성들을 주님께서 또한 예비하십니다. 그 백성들이 바로 여러분과 저입니다. 우리가 주님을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나라가 우리 가운데 임하고 또한 그 왕국이, 하나님 나라의 왕국이 이 땅에 확산되는 것을 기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가 온 열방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주님께서 하시는 일들을 바라보며 기뻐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주신 이 내용들을 기억하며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하신 약속을 기억하시고 이끌어 가시는 모습들을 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도 그런 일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다윗에게 약속하신 것을 잊지 않으시는 주님, 주님께서 주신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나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